하나님의 장막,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 우리 옆에 분에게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다른 분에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요즘에 미운 놈 시리즈가 있다 그럽니다. 왜 나쁜 건 다 남자한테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미운 놈 시리즈래요. 미은, 니은, 여, 니은 시리즈가 아니고 <laughs> 미운 놈 시리즈랍니다. 의사가 미워하는 놈이 있답니다. 알름이 죽겠다는 사람을 미워한답니다. 또 치과 의사가 미워하는 놈이 있는데 이 없으면 잇몸으로 씻겠다는 놈을 미워한답니다. 한의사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밥이 보약이라는 사람을 미워한답니다. 산부인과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사람을 미워한답니다. 학원 강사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안다는 놈을 미워한다 그럽니다. 변호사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법대로 사는 사람을 미워한다 그럽니다. 나는 법대로 살겠다 이런 사람. 다 자기가 먹고 살 길을 끊으려 그러니까 이렇게 미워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미움받지 말고 사랑만 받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하늘에 있는 장막, 하늘에 있는 천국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누구와 함께 있어요? 사람들과 함께 있다. 오늘 제목을 따라합시다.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 여러분이 광야라고 하는, 끝없이 펼쳐진 광야라고 하는 그런 땅은 사람이 살만한 장소가 못 됩니다. 그러나 한때는 수십만 개의 천막, 아니 수백만 개의 천막이 쳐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이나 되는 인구가 천막을 치고 또 이동하기를 계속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광야는 야영지가 아닙니다. 잠시 이렇게 혹시 텐트를 치고 야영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계속하여 그곳에서 야영을 하고 그곳에서 수경을 하고 그럴 수 있는 장소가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농사도 지을 수 없는 그 사막에, 그 광야에 수십만 개, 수백만 개의 천막이 장관을 이루며 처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으로 가기 전에 광야에서 생활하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지금 광야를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우리 김포 인구가 이제 3, 40만 아마 되면 굉장히 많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50만 인구, 70만 인구까지 얘기를 하는데 이 인구가 바깥으로 다 나와서 이동을 한다. 어마어마한 숫자일 것입니다. 근데 지금 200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지금 진을 치고 행렬을 이루고 그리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행진할 때 남녀노소 수많은 가축들의 행렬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그 광야를 행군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 사람들은 유목민족이기 때문에 양가죽이나 소가죽이나 염소가죽이나 이런 것들을 말려서 만든 텐트를 자기의 집으로 삼고, 그리고 그 광야 위에다가 텐트를 끝없이 치고 그리고 야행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러 짐들을 가지고 나왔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짐을 가지고 짐승을 몰고 수레를 가지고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힘든 광야의 행진이었지만 그들이 진을 칠 때에는 항상 그 진의 중심에 성막 혹은 장막이라고 하는 처소를 가운데 두고 네모나게 진을 쳤습니다. 그 성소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전을 가운데 두고 동쪽에 세 지파, 서쪽에 세 지파, 남쪽에 세 지파, 북쪽에 세 지파, 이렇게 12지파가 성막을 중심에서 네모난 진을 치고 그렇게 그들이 수경을 하고 또 진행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거무틱틱하거나 회색의 가죽으로 만든 그런 천막이었습니다. 그 검은 천막들과 하나님의 전인 성막은, 하나님의 전인 장막은 어울리는 데가 사실 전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사는 그 천막 안에는 그 어느 천막이든지 그 속에 비애와 슬픔 또는 싸움과 근심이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물도 없고 양식도 넉넉하지 못하고 무더운, 사람이 별로 살기 어려운 그런 곳에서 그 비좁은 천막을 치고 가족이 함께 산다고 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친 그 천막 속마다 들여다보지 않아서 그렇지 다 슬픔과 비애와 싸움과 근심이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니, 우리들이 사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일생이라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천막인 성막은 달랐습니다. 그 성막은 그 거무틱틱한 그런 가죽으로 지어진 천막과 달리 사실은 굉장히 화려한 집이었습니다. 거의 황금으로 만들어진 황금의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맨 가장자리는 기둥을 놋으로 만들고, 그 구리로 만들었죠. 놋으로 만들고 하얀 세마포 천으로 울타리를 만들었는데 그 울타리를 넘어가면 그 안에는 성소라고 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있었습니다. 그 성소가 어떻게 지어졌는지 아십니까? 조각목이라고 하는 널판지에다가 황금을 입혀서 벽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양쪽 벽이 모두 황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있는 성막 안에 들어왔다고 할 때, 성소 안에 들어왔다고 할 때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이 앞에 강대상 쪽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가늘게 꼰 베실로 아주 정교하게 천사를 수놓은 아주 고급 융단으로, 융으로 그렇게 이렇게 휘장이 내려져 있습니다. 아주 화려했습니다. 또 뒤쪽 역시 그러한 아주 정교하게 수를 놓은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휘장으로 내리고 그리고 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세 겹으로 덮었기 때문에 그 성소 안은 빛이 한 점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막으로 들어오면, 성소로 들어오면 오른쪽에는 등잔대가 있습니다. 그 등잔대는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왼쪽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그 떡상 역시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빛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그 성소에 감람유를 부어 등잔을 켜기만 하면 그 빛은 벽이 전부 황금으로 되어 있고 또 등잔대도 황금으로 되어 있고 떡상도 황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반사되면서 황홀한 황금빛으로 온 성전 안이 가득 채워지는 그런 황금빛 집이 바로 이 성소입니다.
정말 막막하고 황량한 광야와는 너무도 어울리지 않는, 너무도 고급스럽고 너무도 황홀하고 너무도 럭셔리한 집이 바로 그 시대에 그 척박한 광야에 거무튀튀하고 회색으로 쳐진 그 천막들 속에 비애와 슬픔 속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과 완전히 다른, 아니 완전히 어울리지 않는 성막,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성소의 모습입니다. 초라하기 그지없는 장막들 사이에 하나님은 왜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황금의 집 성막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세워 놓았을까요? 거룩하시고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지금 노예의 삶을 살고 정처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과 어떤 관계를 맺고 싶어서 도대체 이 광야에 이 휘황찬란한 당신의 집을 세워 놓으셨을까요? 그분은 도대체 왜 하늘에 머물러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당신의 장막을 세우시고 그곳에 머물겠다고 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천막과 성소가 어울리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사는 삶과 이 땅의 하나님의 교회 성전의 모습도 비슷하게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이 땅에서 먹고 살기가 너무 고단하고 먹고 살기가 급급합니다. 미래가 불안합니다. 지금은 100세를 사는 시대라고 어떻게 하면은 지금 벌어서 다 쓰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그 노후를 준비할까 이런 걱정으로 사람들마다 다 두려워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였던 것처럼 우리는 먹고 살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그 삶의 노예처럼 먹고 사는 문제의 노예가 되어서 하루하루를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정말 먹고 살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는, 아니 힘을 다해 일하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때로 쉬는 날이 돌아오면은 하루 종일 아침부터 잠이라도 좀 실컷 자고 싶고, 또 이렇게 볕이 좋고 아름다운 봄날이 오면은 그런 직장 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고 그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벗어나 한번 야외라도 나가서 바람을 쏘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취미생활을 하고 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곳에 좀 마음껏 가서 쉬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 성전은 피곤한데 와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재물 때문에 안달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해서 벌어놓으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나면 남는 것이 없는데 그 부족한 가운데 또 연보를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받는 먹고 살기 위해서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화풀이를 해도 시원찮은데 교회 오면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집에서 잠을 푹 자고 그러면 좋겠는데 잠이 모자라서 때로는 졸음을 이겨가면서 예배를 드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도무지 우리가 사는 세상과 우리가 사는 삶과 삶의 노예가 돼서 사는 우리가 너무 어울리지 않는 곳이 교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광야에 그 초라한 천막, 그곳에 하나님은 그 화려한 장막을 세우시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어울리지 않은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에 이렇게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교회를 하나님께서는 곳곳에 세우시고 그리고 그것을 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성막의 겉모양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막의 겉모양만을 본다면 누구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은 아닙니다. 성막을 멀리서 본 사람은 그 매력을 느끼지 못할 뿐 아니라 거기서 더 이상 어떤 것도 찾아낼 흥미도 관심도 안 가질 것이 분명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것들은 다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그 멀리서 성막을 바라보는 사람이 그 안에 그렇게 황금빛으로 휘황찬란하게 빛이 날 것이라는 것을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그렇게 멀리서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이 겉보기에 초라해 보이는 성막은 참 어리석게만 보일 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사람들은 그분을 특별히 여기지 아니했습니다. 모든 것이 감춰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2절 3절에 보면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기 시작할 때를 생각해 보면 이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관심을 가질 어떤 것도 예수님 안에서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그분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 알게 됩니다. 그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도 알게 됩니다. 그분이 얼마나 위대하고 고귀한 분인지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막은 겉보기에는 초라하지만 그 속에 들어오면 황금빛으로 빛나는 황홀함과 고귀함과 놀라움과 보배 되신 예수가 그 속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경우는 조금 반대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겉에서 볼 때는 그럴듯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럴듯하게 꾸미고 이렇게 넥타이를 착 매고 양복을 입고 아침에 바르고 올리고 칠하고 머리를 막 해서 멋지게 꾸며서 그리고 그럴듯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가 외출을 합니다. 사람들을 만납니다. 사람들을 대합니다. 멋진 옷을 입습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속을 들여다보면 놀랄 것입니다. 그 속에는 이기심과 교만과 불결한 생각과 욕심과 불신앙 이런 것들이 가득 들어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집은 겉보기에는 초라할지라도 그 속은 너무도 귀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채워져 있는 반면, 우리라고 하는 인생이라고 하는 집은 겉보기에는 꾸미고 화장을 하고 액세서리를 하지만은 우리의 속은 추한, 하나님의 집과 어울리지 않는 그런 모습의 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냄새나고 더러운 곳에 하나님은 당신이 거하시는 전을 만들어 놓으시겠다고 하였습니다. 그 광야의 초라한 천막들 사이에 황금의 집을 지은 것처럼 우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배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위대하신 분이 우리 속에, 그 초라한 우리 속에, 냄새나는 우리 속에 성전을 짓고 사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 그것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황금의 집, 거룩한 집, 가치가 있는 집은 그냥 관상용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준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이 집을 하늘에 두시지 않고 지상으로 가지고 내려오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가는 광야 그 길, 그 많은 천막들 맨 가운데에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고 가치 있는 하나님의 장막을 우리 가운데 세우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백성들은 그 주변에 진을 치고 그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은 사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위해서 그 초라한 천막이 있는 그곳에 그 황금의 집을 가운데 두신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그 장막에 계시면서 광야에 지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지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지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분은 친히 지치고 피곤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휘황찬란한 장막이 왜 이곳에 있느냐? 여러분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여러분의 슬픔을 다 닦아주시기 위하여 그 초라한 곳에 그 황홀한 황금의 집을 세우시고 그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그 장막을 세우신 것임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은 사망 대신 영생을 주시려고 그 장막을 이 땅에 세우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라고 하였습니다. 애통 대신에 기쁨을 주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그 장막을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애통하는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는 그 울음과 눈물 대신에 웃음을 주시기 위하여서 그 성막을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곡하는 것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분은 아픔 대신에 건강을 주시기 위하여서 이 장막을 이 땅에 세우신 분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에서 지치고 피곤하고 슬픔과 비애와 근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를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벗어나 하늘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려고, 하늘의 황홀함을 맛보게 하시려고, 하늘의 가치를 맛보게 하시려고 그 황홀한 황금의 집을 우리 가운데 세우신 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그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그 행복을 맛보게 하시고 그 슬픔과 비애와 근심을 떠나서 하늘나라의 그 위대한 행복과 축복을 맛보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그 장막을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장막을 이 땅에 가지고 내려오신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것이 너무도 세상의 광야의 천막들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만 황금의 장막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세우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하늘의 기쁨, 그 하늘의 행복, 그 하늘의 축복을 맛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세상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성막을 이 광야 한복판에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두신 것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이 땅에서 하늘의 영광을 맛보게 하는 데 있습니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엔 슬픔도 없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엔 기쁨만 있네. 세상의 욕심은 사라져버리고 영광만 가득하겠네. 이 세상에는 슬픔이 있고, 이 세상에는 욕심이 많고, 이 세상에는 우리가 주체할 수 없는 피해들이 많고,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너무 마음이 상하고, 그런데 그 나라에는 다 이루어지고 눈물이 없고 욕심이 없고 기쁨만 가득한 그 축복을 이 세상에서 맛보라고, 이 세상에서 지치고 피곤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장막으로 오라. 이 장막에 오면 하늘의 기쁨, 하늘의 축복, 하늘의 행복이 있다. 그것을 맛보라고 그 장막을 이 세상에 세운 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눈이 열린 사람, 믿음의 감각이 있는 사람은 이 축복을 듣고 보고 느끼고 맛볼 것입니다. 교회가 우리와 너무 맞지 않고 우리와 너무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도 실상은 정말 우리와 어울리는 것이고, 정말 우리가 위로받을 곳이고, 정말 우리에게 새 힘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그곳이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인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그 가치가 없는 것 같은 천막들 가운데 황금의 집, 너무도 고귀한 집, 그 황홀한 집, 그 럭셔리한 집을 세우신 그런 이유인 것입니다. 원래 우리의 고향이 광야 아닙니다. 원래 우리의 고향이 세상이 아닙니다. 원래 우리의 고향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원래 우리의 본질이 영적인 데 있습니다. 원래 우리의 본질이 영원합니다. 원래 우리가 이 나라가 우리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대한민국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원래 우리의 나라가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황금의 집을 우리에게 내리셔서 얘들아, 너희들이 이 광야를 보느냐? 이 광야는 물이 없느냐? 이 광야는 그렇게 척박하냐? 이 광야에서 너희들은 근심이 있느냐? 이 광야에서 너희들은 너무 애통하느냐? 이 광야에서 너희들은 눈물을 많이 흘리지. 너희들은 이 광야에서 이루어지지 아니해서 마음이 상하지. 그래, 맞다. 알고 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 가면 이렇게 휘황찬란하고 이렇게 귀하고 이렇게 값진 것이 너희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다. 이것을 맛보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장막을 세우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여러분 이 전에 들어오면 이 전에 건물을 볼 것이 아니라 이 전에 충만하게 계신 귀하신 분, 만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그리고 새 힘을 얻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집 성전, 하나님의 집 이 땅의 나라 교회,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을 살아갈 진짜 힘, 세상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참된 안식, 그것을 얻어가지고 가는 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함의 축복이, 그래서 교회 중심의 삶을 사는 이들에게는 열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축복의 문에 대하여, 이 축복에 대하여, 이 가치에 대하여 눈이 열린 사람은 새벽에도 교회를 오고 피곤한 눈을 비비고 오고, 저녁에도 하나님 앞으로 오고, 금요일에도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것이 눈이 열리고 그것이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놀랍고, 이 세상에는 얼마나 소망이 없고 이 세상은 얼마나 허무하고 그 나라는 얼마나 가치 있고 그 나라는 얼마나 고귀한 줄 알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지상에 있는 장막에, 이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초청하셨습니다. 이 시간 잠시 눈을 감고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귀한 것, 그 복된 것, 그 가치 있는 것을 내가 얼마나 향유하고 얼마나 누리고 얼마나 새 힘을 받고 살아가는지 가슴에 두 손을 얹고 하나님과 이 시간에 잠시 대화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장막을 세우시고 하늘의 기쁨, 하늘의 행복, 하늘의 축복을 맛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지치고 피곤하십니까? 슬픔과 비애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다 닦아주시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품, 그 하나님의 위대한 자리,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 이곳에서 하나님 내게 새 힘을 주옵소서. 내가 이 세상에서 진짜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내가 이 세상을 능히 이길 편안한 안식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허락해 달라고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광야의 초라한 천막들 사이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화려한 황금의 집을 지으신 것을 이제야 알겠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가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황금의 그 고귀한 가치의 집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을 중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중심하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 주시는 세움 속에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주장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